예, 제나바 개혁교회 TV 오인용 목사입니다. 이번에 좀 다뤄볼 주제는 오늘자 그 신문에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이 선동이 참 굉장히 지금 심각합니다. 그 선동이 또 뭐 진실이라면은 오히려 괜찮겠죠. 하지만 이 거짓말, 거짓 선동. 성경에 보면은 거짓말하지 말지니라 십계명에도 있는데, 우리가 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말로만 하는 것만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 가지 거짓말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많잖아요. 그림, 음악, 그 중에 또 이제 영화. 영화 참 심각하죠. 제가 전에 한번 영화를 뭐 잠깐 다루긴 했는데, 여기 보니까 뭐 지금 우리 한국 사회 지금 이 하나같이 다 이 거짓말이었다. 내용이 여기 뭐 김광석, 여기 뭐 김광석, 판도라, 뭐 다이빙벨, 뭐 이것뿐입니까? 지금 이거 말고도 지금 현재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지금 여기 그 없는 영화 있죠? 여러분 잘 아는 거, 뭐 5.18을 다룬 거, 그 다음에 또 뭐 그 좌파들이 또 그 어떤 법정에 관한 그 영화 또 하나 있죠. 예, 저는 그냥 그걸 그냥 똥오인이라고 해요. 똥오인. 예, 똥오인. <laughs> 자, 여러분, 이런 영화들이 그냥 뭐 감독이나 이런 뭐 시나리오 작가가 그냥 정말 순수하게 영화를 찍었을까요? 예. 이 지금 여기 뭐 신문에도 정확하게 나와요. 나라 들썩인 괴담 영화들 하나같이 꽝이었다. 그러니까 하나같이 거짓말이었다. 거짓말이었다. 원전 폭발 사고 다룬 판도라. 이건 뭐 전문가들이 볼 때 완전히 불가능한 얘기를 그냥 영화로 찍. 세월호 음모론, 뭐 다이빙벨, 이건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김광석 딸 방치 사망. 여러분, 우리가 이런 그 영화들이라고 하는 게 보는 입장에서는 뭐 재미있을 수 있고 뭐 영화는 영화일 뿐이라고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데, 만약에 만약에 각 사람이 자기 누군가가 여러분을 다룬 영화를 찍는데 완전히 거짓말, 말도 안 되는 음해, 거짓 음모, 온갖 참 거짓말로 이렇게 영화를 찍으면 그래도 영화는 영화일 뿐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죠. 예. 전 여기서 이제 우리 한국교회 우리 목회자들과 신자들에게 꼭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사실 많은 목회자들이나 그리스도인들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이런 영화에 다 사실 속았잖아요. 응? 또 동의도 하고, 그리고 뭐 작년 탄핵 그 사건 때 뭐 인터넷 언론, 종편, 그 무수한 언론들이 쏟아내는 그 거짓말, 지금 다 거짓말로 다 판명이 됐잖아요. 단 하나도 진실이 없어요. 단 하나도. 아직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주류 언론이나 이런 인터넷 뉴스, 이런 종편, 뭐 이런 여러 이런 방송들이 자신들이 잘못 방송했던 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는 그런 그 방송이나 기사가 아직도 사실은 지금 드물어요. 예. 전혀 뭐 여전히 뭐 거짓말로 계속 방송 기사 써보내고, 또 그날 종편들 보면은 막 그 패널들 나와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완전히 뭐 이건 서로 짜고서 그냥 완전히 뭐 선동하려고 하는 거짓말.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 우리 한국 교회가 있는 이 나라의 지금 상황이에요. 이런 일 때문에 정권이 지금 바뀌고, 지금 이런 일 때문에 지금 나라가 온통 지금 이게 난리가 아니잖아요. 시끄럽잖아요. 경제는 경제대로 지금 말이 아니죠. 예. 사실 이런 그 괴담, 이건 괴담이라기보다는 거짓말, 나라 들썩인 거짓말 영화, 이 꽝이었다. 근데 지금도 뭐 이런 영화를 여전히 믿는 사람도 많고, 이런 영화의 근거에서 막 자신들의 그 주장을 막 이렇게 어거지로 막 주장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또 젊은 우리 청년들, 대학생들, 젊은 층들이 여전히 뭐 이런 데 세뇌당해가지고 이런 걸 주장하는 사람도 많고 믿는 사람도 많고. 예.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귀에게 속지 않아야 되고 죄에 속지 않아야 되고 세상에 속지 않아야 되겠죠. 이런 것도 거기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것도 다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런 거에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속아서 되겠는가? 예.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나아가는 방향을 보면은 정말 크게 무슨 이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를 깊이 분석해서 굳이 알 필요도 없을 만큼 이 모든 걸 드러나는 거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는 거의 준 공산주의 빨갱이 국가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회 흐름, 언론의 흐름, 경제 흐름, 또 국방 이 흐름도 보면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방향으로 지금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어요. 그럼 이걸 누가 끌고 가냐? 이거 누가 지금 누가 끌고 가고 있습니까? 자칭 진보 좌파, 민주화 세력, 정의의 세력, 공의의 세력. 그리고 이런 일에 같이 맞장구치고 나팔 불어주는 우리 광대 좌파 목사들, 광대 좌파 신학자들. 여러분, 이게 지금 얼마나 이게 비참한 일입니까? 오히려 우리 교회야말로 진짜 정의의 공의, 정말 진짜 만약에 굳이 따진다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한번 따져보는 거. 그래서 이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지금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교회가 좀 달려들어야 되는데, 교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많은 목회자들이 침묵하죠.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눈치. 괜히 이런 시점에 반정부적인 또 진보 좌파를 거스리는 설교 그런 내용을 했다가 아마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예. 그거는 겁장에다가 비겁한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사실 우리의 신앙을 짓밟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여전히 <clears throat> 작년에 그 탄핵 찬성 촛불 지지한 목사 신학자들이 아직도 여전히 그 회개하지 않고 그리고 그 많은 거짓이 드러났는데도 아직도 자신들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공개적으로 잘못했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가 살아가지고 한국교회 적폐를 막 이제 없애겠다는 식으로 기독교 진보 좌파 언론을 통해서 한국교회 오랜 그 바른 전통, 또 바른 신앙, 그나마 있는 바른 신앙, 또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애국적인 그런 것도 완전히 그냥 적폐, 마치 무슨 부패하고 썩은 것 마냥 이렇게 거짓 선동하는데 그런 거나 이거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예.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침묵하는 게 그게 아니 뭐 이런 부분에서 침묵하고 중립을 지키는 게 <clears throat> 그게 하나님께 기뻐한 일일까요? 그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우린 다른 모든 죄악에 대해서도 그냥 침묵 아니면 중립을 지켜야 되겠죠. 동성애에 대해서도 그렇고 다 그래야 돼요. 다. 왜 이것만, 왜 이런 부분만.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은 탄핵을 찬성하거나 탄핵을 지지한 목사들은 그 사람들은 그냥 빨갱이들이다. 빨갱이. 예, 이거 머리가 없는 거고 그냥 개돼지 목사들이다. 네, 좀 그렇게 봐요. 신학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얼마나 또 많은 또 이 진보 좌파 진영의 또 목사들이 또 얼마나 또 달려들지 뭐 모르겠어요. 뭐 달려들거나 말거나 어쨌든 한번 빨갱이는 영원한 빨갱이인 것 같아요. 보면은 도대체가 이 정신 자체가 이 썩어 문드러져 갖고 죄악에 깊이 문드러져 갖고 김일성 추종하고 북한 추종하고 진보 좌파 추종하고 그들의 평생 하수인 개돼지 노릇하다가 그러다 결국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우리 개돼지 빨갱이 목사들은 빨리 좀 회개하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결국은 다 드러나요. 결국은 당신들 지금 하는 그 모든 짓들, 당신들이 썼던 모든 글과 그 설교, 그 내용들, 그거 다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라도 빨리 회개해서 어서 그 개돼지에서 빨리 그 사람으로 빨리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개돼지 빨갱이 목사들에게 속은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개돼지 빨갱이가 시무하는 교회는 나가지 마십시오. 그런데 나가봐야 여러분들도 그들과 똑같은 개돼지 빨갱이 취급받는 거 이용당하는 거예요. 제 얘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한번 객관적으로 다 뒤져보십시오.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 제가 쓸데없이 괜히 이런 할 일 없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나라가 지금 엉망이고 무너지고 있고 한국교회도 지금 거기에 지금 심각하게 영향을 받고 있어요. 이런 세력들이, 이런 거짓 선동 세력들이 결국 교회도 지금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심각성을 좀 깨닫고 그런 개돼지 빨갱이 목사들에게 속지 않도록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